안녕하세요. 리뷰빌TV 자동차 주간 이슈 해주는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또 차량 주간 이슈로 따끈따끈한 또 소식들 뭔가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또 알아보고 싶은 차량, 포드사에서 나오는 올뉴 익스플로러가 드디어 SUV로 이제 나왔죠. 미국차 SUV 딱 떠오르는 자동차 익스플로러밖에 없죠. 딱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그 브랜드 느낌. 아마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SUV 미국차 덩치 큰 차로 기억하는, 또 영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차종이잖아 여러분들. 정통 미국 SUV는 요렇게 생겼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 그래서 더욱 관심 가는 그런 차종이 이제 이 올뉴 익스플로러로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 뭐 지금 사전 계약하고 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미국 차들이 아주 그냥 정신 바짝 차렸는지 아주 가격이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하고 그 무역 협정을 잘했는지 아주 그냥 가격도 아주 그냥 파격적으로 지금 국산차 긴장하게끔 쉐보레를 아주 필두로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가격대가 아주 국산차하고 간극 없이 구매할 수 있게끔 가시권 안에 이렇게 들어온 차종으로 지금 이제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꼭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독일 3사 차량만 좋아하는 게 또 아니죠. 미국 차량을 또 꾸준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단 하나 이제 뭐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미국 차 그런 느낌들이 AS나 여러 가지들이 아직 좀 미흡하기 때문에 너무 이제 비싸고 이러니까, 물론 뭐 독일 3사도 굉장히 비싸지만 그만큼 아직 뭐 이제 조금 많이 이제 독일 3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이제 AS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판매량에 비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 미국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AS나 이런 것들이 소비자들이 선택을 망설였죠. 또 차 가격대가 옛날에는 또 굉장히 또 엄청나게 이렇게 우리 국산차하고 또 차이가 있고 이러니까 정말 이 매니아층들 아닌 이상은 이렇게 접근을 하진 못했죠. 또 독일 3사만큼 용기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구매해서 타고 다니는 그런 차종이고, 또 연비도 그렇게 이렇게 또 월등히 뭐 좋다, 미국 차들이 밥통도 크고 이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효율성을 또 중시하는 한국 시장에서는 좀 아쉬웠는데, 여러분들이 트래버스를 보셨겠지만 굉장히 이제 가격대가 이제 아주 그냥 착한 가격, 이런 가격으로 지금 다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국산차 바짝 긴장하고 있어야 되겠죠. 가격 가지고 이제 장난치는 시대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뭐 좋은 현상이에요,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깔끔하게 잘 나왔어, 여러분들. 뭐 어떤 분들은 뭐 바뀐 게 뭐냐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뭐 디자인이 더 구형이 훨씬 더 낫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우리 국산차하고 뭐 별반 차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들 다 채택을 한 것 같아요. 뭐 글로벌 시장에 충분히 통할 수 있을 만큼 정체성, 원래 이제 익스플로러가 갖고 있는 그런 고유의 캐릭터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잘 살려놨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요번에는 뭐 공략 가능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가격대가 5,990만원인데 뭐 막상 이거 구매해서 이제 들어간다고 치더라도 뭐 프로모션 혜택 받고 이러면은 뭐 모하비하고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요번 익스플로러의 이제 특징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 여러가지 뭐 좋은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엔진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이것도 이제 에코부스터 이제 엔진을 또 탑재해서 또 오랜만에 이제 4WD로 해가지고 후륜 구동 시스템 적용을 시켜줬죠. 그래서 이제 뭐 연비 효율이라든가 여러 가지들 익스플로러가 이제 최초로 이제 후륜 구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적용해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또 향상된 익스플로러의 또 힘을 느낄 수 있게 정통 SUV의 그 오프로드 주행 감성 이런 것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게 이제 10단 변속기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연료 효율까지 이제 향상시켜서 이제 나왔죠. 여러분들 뭐 어떻게 됐던 간에 2.3리터 정도 되니까 뭐 그렇게 연비에도 미국 차에서 뭐 밥통이 커가지고 뭐 연비에 걱정 없이 어느 정도, 이게 또 가솔린 차량이고 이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뭐 크게 이렇게 걱정할 필요까지 없을 만큼 차량 유지하는 비용도 뭐 2.3리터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커버가 가능한 그런 엔진 사양, 배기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메리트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성능이야 뭐 이거는 뭐 어떻게 바라보느냐 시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powertraining이 뭐 275마력에 말이야 여러분들 뭐 한 42토크 정도 이제 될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뭐 일상 주행에서는 뭐 아주 뭐 힘이 넘치죠. 뭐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downsizing, 여러분들, 시대야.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앞으로는 밥통 큰 차 이런 차들 지금 뭐 미국 차도 이제 이렇게 downsizing으로 해가지고 말이야 10단 변속기에다가 이제 물리잖아 여러분들. 2.3리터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이제 나오잖아 가솔린 터보가. GV80도 여러분들 성공할 줄 그게 이제 대박 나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옛날처럼 뭐 3.0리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그런 거는 이제 매니아층들이나 타고 다니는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314마력까지 나오네 여러분들 출력이.
그 다음에 370, 3.5리터 에코부스터 엔진 종류 이렇게 확대해 가지고 딱 되어 있다. 응? 여러분들 아주 충분히 좋잖아, 이 정도. 앞으로 이제 쉐보레에서 여러분들 막 3기통짜리도 나오고 이런단 말이야. 이제 <laughs> 이런 기통수 가지고 이제 떠드는 애들, 이런 애들 막 이제 뭐라 그럴 거야? 미래지향적인 걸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지. 아직도 밥통 큰 게 좋은 차라는 그런 인식을 아직도 갖고 있는 애들이 아직도 그렇게 많아, 여러분들. 이제 미국 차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익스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 형식이기 때문에 국산차나 이제 디자인 정도는 디자인 같은 이런 감성들은 거기서 거기야. 모든 메이커들이 여러분들 미국 차 감성은 약간 이제 좀 투박하고 올드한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또 포드 자동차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보급형 차량 그런 느낌이거든. 그 독일 3사에서 이제 폭스바겐 같은 국민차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포드 자동차라는 회사가. 앞으로 우리나라 현대차도 딱 그런 느낌이잖아. 이제 점점 갈수록 저는 이제 그렇게 봐요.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가 고가 자동차 판매 전략으로 이제 현대차의 럭셔리 세단 프리미엄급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갈 것 같고, 현대차나 이제 기아차는 이제 보급용 이런 포드 자동차 회사 같은 이런 형식의 이제 국민차 형식의 이제 이런 형식, 대중들을 그냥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이렇게 성장해 나갈 것 같아, 계속적으로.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것들은 그렇게 이렇게 보이는 게 이렇게 확 고급스럽다 <laughs> 이런 느낌은 아니야, 여러분들. 그렇게 타실라 그러면은 포드에서 나오는 링컨을 타셔야지. 링컨 컨티넨탈. 럭셔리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링컨이. 노틸러스. 흔들림 없는 여정을 그거 한다. 이게 이제 뭐 익스플로러하고는 저 차급은 조금 다를 수 있죠. 이거는 뭐 중형 SUV 정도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차 가격이 뭐 몇십만 원 불과 뭐 차이가 안 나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5,870만 원 정도 지금 이렇게 공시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MKC 이거는 뭐 5204, 이거는 이제 준준형급이죠. 뭐. 예. 현재 나와 있는 거에서 이제 노틸러스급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구매를 미국 차를 이렇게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실 거란 말이야. 가격대가 비슷하니까 뭐 브랜드로 따진다 그러면 링컨을 타시는 게 뭐 맞는 거죠. 뭐 디젤보다는 가솔린을 또 선호하시는 또 그런 시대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탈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뭐 또 미국 차에서는 팔지도 않아, 여러분들. 디젤은 팔지도 않기 때문에, 이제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뭐 2.7리터 가솔린이고, 이제 새로 나온 익스플로러하고는 또 powertraining에서는 조금 더 이제 한급 위죠. 또 이런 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져다 주지, 감성적으로. 근데 이제 링컨 차라는 게 여러분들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약간 또 그 장례식 차 있잖아, 장의사. <laughs> 그 차 느낌을 또 이렇게 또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미국에서 대표하는 그런 럭셔리 프리미엄 캐딜락과 함께 아주 사랑받는 나름대로 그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니까 여러분들 미국 차에서 충분히 뭐 노려볼 만한 그런 것 같아. 노틸러스도 뭐 두 가지 뭐 All New 요 익스플로러하고 뭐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뭐 한다기는 브랜드 차이와 powertraining의 차이 정도밖에는 뭐 크게 지금 현재로서는 뭐 신형으로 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뭐 All New 익스플로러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좀 더 고급스러우면서 좀 powertraining도 좀 한 단계 윗급인 그런 차, 그러면서 나는 좀 더 프리미엄한 그런 감성, 그런 것들을 좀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링컨이 또 대안이 될 수밖에 없죠, 지금 현재로서는. 예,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원래는 이 All New 익스플로러하고 가장 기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한다면 대형 SUV 중에 그 링컨에서 아직까지 그 링컨에서 라인업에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안 나와 있어. 근데 이제 에비에이터라고 있어요. 에비에이터. 여러분들 대형급 에비에이터라고 조만간에 이제 출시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익스플로러하고 진짜 이제 한판 경쟁을 이렇게 할 만한 그런 차종이 되겠죠. 이제 굉장히 아주 그냥 듬직하고 말이야, 여러분들. 대형 SUV의 고급스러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차종으로 한번 승부수 제대로 띄울 만큼은 굉장히 아주 멋진 훌륭한 바디와 익스플로러가 갖지 않은 그런 다양한 멋을 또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원래 뭐 링컨 MKT 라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뭐 후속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라고 뭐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게 이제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차종하고 노틸러스하고 이제 그 중간급에 이제 끼어 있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익스플로러에 좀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은 요 차종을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미국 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방법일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좀 오늘 해드리고 싶었던 거지, 여러분들. 뭐 기술적이라든가 이게 어차피 한 지붕 뭐 두 가족, 세 가족 이렇게 돼 있잖아. 얘네들도 여러분들, 미국 차 애들, 미국 차도 같은 회사에서 이렇게 그 뭐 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디자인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훨씬 더 고급스러움은, 제가 보기에는 요 에비에이터, 요 차가 훨씬 더 멋지고 확실히 링컨 컨티넨탈에서 이렇게 보이는 그런 차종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전달해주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가지고 있다. 근데 이게 이제 나올 때는 에비에이터라고 이렇게 할지 안 할지는 이제 모르겠어. 또 다른 또 뭐 차명으로 또 이렇게 바꿔서 나온다는 뭐 그런 또 얘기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분들. 그건 뭐 이제 진짜 출시돼 봐야지 아는 거지 뭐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제원이라든가 이런 것들 따져보셔도 이게 이제 뭐 3.0 뭐 V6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3000cc급 가솔린인데 자동 10단에다가 뭐 풀타임 4륜구동 다 적용될 거고, 지금 뭐 거의 뭐 400마력에서 55 토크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주 빵빵한 엔진 출력까지, 차체 덩치에 맞는 또 차급에 맞는 그런 엔진 배기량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 차의 정통 진짜 대형 SUV의 참맛을 진짜 고급지게 한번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차가 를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게 한 방법일 수도 있다. 이게 이제 뭐 X7이나 X5, 뭐 벤츠 GLE 뭐 이런 거하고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링컨에서도 많은 신경을 써서 이제 나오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요걸 조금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어. 훨씬 더 이제 좀 링컨사의 이제 최신 기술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적용됐잖아. 이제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람들 지금 얘기로는 큰 차이가 없다. 이게 정말 새로운 거냐. 뭐 9년 만에 이렇게 변경돼서 나온 익스플로러지만 정통과 명성에 비해서는 그렇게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기대보다는 조금 덜하다. 뭐 이제 이런 지금 평가를 4기통 또 2.3리터 가솔린 이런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지. 가격에 비해서. 에비에이터 차량 가격은 뭐 제가 보기엔 6천 후반에서 이제 시작되지 않을까. 요즘 추세로 따지면은 예상이 안 가죠. 더 싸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즘에 지금 이제 미국 차들이 이제 지금 몰려오고 있어. 진짜 가격적 메리트 경쟁력을 가지고 진짜 쉐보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한 착한 가격으로 <laughs> 지금 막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비에이터도 그런 느낌일 것 같아. 굉장히 뭐 지금 여기저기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굉장히 안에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들도 감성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뭐 지금까지 리뷰빌TV 자동차 주간 이슈 해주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